그 부부 상담할 때 이제 아내 부부 상담에서 동시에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하는 도중에 배우자의 한 부분이 어떤 과거 상처의 이야기들이 나와서 그 부분을 다뤄야 될 경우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상대 배우자에게 어떻게 상담자가 하는가, 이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해 볼게요. 어, 우선 이제 그, 아, 어, 한, 한, 그러니까 아내 내담자가 본인의 그런 그 남편하고 현재 관계에서의 이런 어려움들이 남편으로부터 내가 상처를 받았다. 근데 이제 그 상처가 뭔 상처냐 그러면은, 어, 그냥 뭐 부부간의 상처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지만 주로 많은 부분들이 아내 입장에서는 어, 내, 내, 내 편이 되어주지 않고 내 마음을 어, 이렇게 좀 더 어, 집중하지 않았다. 내 마음을 돌봐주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가 주로 많아요. 아내는 부분들. 그 이제 약간의 좀 색깔은 다르지만, 근데 이제 그 지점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내 쪽에서 이야기를 하다가 어, 아내의 그런 과거 트라우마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그러면 갑자기 부부 상담을 하다가 어, 이 부분으로 이제 아내의 트라우마로 들어가게 되면 아내는 괜찮은데 상대 배우자는 어, 이게 이제 뭐 하는 건지 잘 그림이 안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부 상담을 하실 때는 꼭 구조할 때 이 부분을 먼저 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처음 어, 부부 상담을 할 때 우리가 부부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만남 이런 것보다 만약에 기업 상담으로 했는데 기업 상담은 시간마다 회기를 측정해야 되니까 내담자들한테도 얘기할 때도 저희가 오늘 어, 삼 회기, 사 회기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어, 어, 우리는 두 번밖에 안 만났, 세 번밖에 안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서 기업의 컴플레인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시스템에서 얘기하는 부분에서 내담자들한테 동일하게, 아, 저희가 오늘 두 시간을 진행할 텐데 이것을 삼 회기, 사 회기로 진행됩니다. 시간의 구조화를 그렇게 하시는 게 안전하고요. 안 그러면은 되게 깐깐하신 내담자들은 머릿속에 상담 도중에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오늘, 오늘이 두 번째인데 왜 삼 회기, 사 회기가 이렇게 되지? 이런 것으로 이제 상담의 이런 부분을, 음, 이렇게 그 집중을 못하고 빼앗기는 내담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의 회기의 구조화를 초기에 하는 게 필요하다. 두 번째는 진행 방식에 대해서도 알려줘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부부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는데 혹 부부 중에 한 부분께서 본인의 이제 이 서로의 상호작용의 어려움 때문에 얘기를 하는데 과거의 한 배우자가 어려움에 대한 상처가, 트라우마가 떠올라서 이것을 먼저 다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동시에 진행하다가 배우자 중에 한 분은 어, 그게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남편이 될 수 있는데 먼저 한 분 거를 집중해서 제가 질문하고 그 방식을 다룰 겁니다. 때로는 심상으로 들어가서 다룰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나머지 배우자님은 어, 내 이야기를 어, 이 부부를 안 다루는 것이 아니라 부부상, 부부의 서로 상호작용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오버랩이 돼서 이 부분을 다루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그냥 이 상담에서 배제된 게 아니라 같이 배우자 이야기를 동일한 마음으로 공감하고 함께하고 필요한 경우는 제가 그 배우자에게 요청할 겁니다. 어, 지금 어, 이 어, 아내에게, 남편에게 이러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어떤 좀 위로의 말을 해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을 때는 조금 더 집중해서 어, 지금 배우자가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리고 그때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따라가는 시간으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부부상담 구조화할 때 어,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부부의 상담하는 도중에 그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 아내의 트라우마가 나서 그거를 들어가서 잠시 눈을 감고 어, 그때의 시절로 뭐가 보이나 하고 이제 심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럴 때도 한마디 남편에게나 배우자에게 얘기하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우리가 이야기 도중에 이 부분을 아내의 어, 이런 트라우마를 조금 다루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같이 들어주시고 제가 요청할 때 함께 그 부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남편이 어, 배우자가 아내나 아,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를 아는 거예요. 아, 상담자가 진행하고 있지만 나는 잘 들어야 되고, 그리고 필요한 경우 제가 어떤 것을 좀 위로의 말을 해달라, 아니면 이야기를 듣고 어떠신지 이런 걸 요청을 드릴 겁니다. 역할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내가 들으면서 뭘 해야 될지를 아는 것은 불안을 이렇게 감소시켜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 심상이라든가 부부 상담에 오십 분을 진행할 걸 알지만 이게 이제 앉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내담자 입장에서 내가 그럼 이 시간에 뭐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뭐가 갑자기 심상을 눈을 감고 한다는데 <laughs> 나는 지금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는 것들이 내담자 입장에서는 <laughs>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거야. 그래서 상담에 마음을 편하게 <laughs> 하러 왔는데 이 불안의 요소가 생겨버리는 거죠. 특히 계획적인 내담자들은 더더욱 그래요. 남성 남편분들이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금 뭘 하는지, 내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이런 것들이 안 나오면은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힘들어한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구조화를 어, 하는 것이 안전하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실제로 들어갔을 때는 아내 이제 얘기를 처음에 상담자가 이렇게 이제 트라우마에 대한 부분을 심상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죠. 뭐가 보이느냐. 그리고 그때 그 시절로 들어가서 얘기를 했을 때, 음, 어, 이제 조금 안전한 게 현재의 내가 있고, 만약에 내가 서른 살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서른 살에 내가 상담을 받고 있는 나예요. 그런 트라우마의 나는 열 살이 될 수도 있고 열다섯 살이 될 수도 있고 뭐 열일곱 살 어쨌든 그 시점에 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이미지를 떠올렸을 때 그 시절에 그 아이가 몇 살로 보이느냐, 그리고 그 아이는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설정을 하는 거예요. 나이를. 그러면 이 나이를 설정해야 되는 이유가, 내담자들이 하다가 내가 현재 나도 있는데 그 열일곱 살이나 열다섯 살에 어떤 뭐 스무 살의 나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 내가 나도 있고 얘도 있는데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해서 이걸 그냥 따라가서 하시는 내담자도 있는데, 지금 내가 누구의 나죠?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할 때 설정 자체를 현재 나도 있음, 나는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이미지 안에서 열일곱 살의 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객관적인 거리에 대한 부분을 상담자가 알려주는 것이 굉장히 어, 안전하다. 이 모든 것을 이걸 구조화에 들어가는데 심상도 구조화예요. 그러면 이런 부분을 알려주는 게 왜 그러냐면 내담자들이 모를 때 상당히 불안을 느껴요. 그냥 따라는 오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런 안전장치가 어, 구조화에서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음, 이제 내담 상담자가 그 뭐라 그럴까, 그 상대 배우자에게 음, 한번 어, 배우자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좀 돌려줘 보세요. 이렇게 할 때, 어, 이렇게 좋아요. 이런 질문들이 괜찮아요. 근데, 음, 돌려주라 이런 이야기가 이제 그 또 쉽게 들리는 내담자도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이게 무슨 말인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내의 이야기를 들으셨는데 아내에게, 음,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내 마음속에서 어, 아내에게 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 어, 그 이야기를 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또 그럼 좀 더 아내에게 위로되는, 어, 그때 심정에 내 마음이 이랬다 하고 좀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 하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죠. 근데 이 부분은 상담자가 조금, 어, 이 심상에서 하고 있는 이 부분하고 어느 정도 작업을 좀 하고 난 후에 배우자를 초대하는 게 좋아요.
처음엔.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이 아직 처리가 안 됐는데, 이 감정이 해결이 되지 않았는데 이, 어, 배우자의 이야기가 사실 변수거든요. 어떻게 이 안에 또 들어올 수가 몰라요. 다행히 그래도 이 배우자는 어떤 부분을 이제 요청한 대로 했지만은, 아, 내가 그런 게 아니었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또 다른 상처의 부분이 오기 때문에 변수로서 상담자가 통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담자가 어느 정도 이 심상에 대한 부분으로 하는 이유는 이 과거 트라우마를 어, 이 오버랩이 되는 이 촉발되는 사건을 다루려고 한 거잖아요. 이 심상을. 그리고 배우자도 이것을 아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어, 어, 그래서 그렇게 다루, 다루고 이제 배우자를 초대하는 것이 안전하다 부분들. 그리고 또 밑에 내려가서 이제 아내가 뭐라 뭐라 얘기할 때 어, 또 돌려봐 주세요. 대화도 없었는데 갑자기 어, 내가 아예 너에게 관심이 없다는 말처럼 들려서 되었을까? 그 마음을 좀 돌려봐 주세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냐. 이렇게. 음, 이런 건 이제 상담자가 남편이나 배우자에게 어, 이러이러한 이야기를 한번 아내에게 해주시겠습니까? 하고 구체적으로 안내문을 주는 것이 도움이 돼요. 그냥 한번 지금 되돌려 주시겠습니까? 그럴 때 내담자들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어, 특히 이런 이제 조직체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은 명확한 말이 아니면은 심상이라는 것은 그때그때 떠오른 부분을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당황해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제가 필요한 부분에는 제가 멘트를 조금 더 드리면서 어, 이렇게 따라오도록 하는 것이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하고 물어보고, 그렇다 그러면 안내를 해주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부분들. 음, 그 다음에 어, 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 물어봐 주세요. 조금 더 얘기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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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해봐라 그러면 이제 이게 진짜 이 마음속에 이혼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나오죠. <laughs> 나 실제로 나는 그랬으면 아빠가 목사 안 하고 망했으면 좋겠다. 교회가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어, 마음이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요. 그러면 상대가 아직 준비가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이 속마음이 나와, 나와버리면은 사실 이 트라우마를 회복하기 위해서 집중해야 되는데 이 상호작용으로 또 가버리면 또 이 아내의 통제되지 않는 이 트라우마가 또 돌이 돼버려요.
그리고 이제 이 상담이 끝나고 가게 되면 그 부분으로 또 싸움의 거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심상작업 할 때는 빨리 초대를 하는 것보다 그냥 심상작업을 하게 하고 지켜보고 다 끝나고 난 이후에, 상담자가 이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어, 이 작업을 하시면서 좀 지금 어떠시냐, 그리고 아내에게 좀 위로의 말을 해주고 그때 그 시점에서 내가 사실은 이런 마음이었다, 이 정도까지만 사실을 안전하게 하는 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아내가 필요한 거는 대부분 이제 이 상처가 어, 이렇게 촉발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이걸 위로를 얻고 내 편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거기 때문에 어, 다른 말을 하게 되면 이제 또 싸움거리가 돼버리고 남편에게는 빌미를 줄 수도 있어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은. 봐, 너가 이렇게 되는 거 너 어렸을 때 네 상처 그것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과민하게 반응하는 거잖아. 이렇게 이제 이 차전의 싸움의 빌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 부분을 먼저 다루고 하는 것이 안전하다. 이 부분에서.